음. 자, multi-source feedback이라는 단어 여기서 제일 중요하거든요. Multi-source feedback은 뭐냐면 피드백은 내가 우리 피드백 받는다라고 얘기하잖아. 그러니까 뭐 피드백은 다른 설명이 필요 없어. 근데 multi-source라는 건 뭐냐면 여러 군데에서 받는 거야. 그래서 여기 해석을 뭐라고 했냐면 다면 피드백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누구 한쪽에서 평가만 한 게 아니에요. 여러 군데서. 이름 자체가 multi-source feedback이라고 얘기했으니까. 자, multi-source feedback은요, combine the full circle of rating. 이래서 rating은 뭐야? 뭔가 이 점수를 매기는 거지. 평가의 모든 전, 그러니까 circle의 스텝을 얘기해요. 단계 이런 뜻이에요. 전 단계를 뭐 한다는 거야? combine, 합칩니다. 근데 이 평가가, 이 rating이 어디에서 온 거야? All sources에서, 모든 출처에서 온. 그 모든 출처에 누가 있어? superiors 있어. 그럼 위에 있는 사람 상급자, subordinate 밑에 포함되어져 있는 거야. sub이니까. 그래서 뭐야? 부하, 그다음 peer 동료, 그다음에 self 자기 자신, and 그리고 even 심지어 customer 고객이라든가 or 아니면 client 손님, 모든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야. 이해됐어요? 자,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줄에서는 뭐 내린 거야? definition, 다면 피드백의 definition을 내린 거야. 정의를 내린 거야. 자, 다면 피드백이라는 거는 뭐를 했다라는 거야? 아, rating, 평가를 싹 다 합쳤다. 근데 그 평가가 어디서 온 거야? 모든 우리가 받을 수 있는 모든 곳에서 왔다라는 거야. 상급자, 뭐 밑에 직원, 심지어 누구도 있어요? 자기 자신도 자기를 평가한다는 거지. 그치? 자, 이 모든 평가를 합쳤다. 이렇게 얘기했어. 자, 다면 피드백은요, can provide, 제공할 수 있습니다. 뭐를요? 정보를 제공하네요. 그 다음에 명사, 아, that이 오고 나서 뭐가 왔어? 동사 붙었잖아요. 그럼 뭐야? 주격관계 대명사네. 그치? They would not otherwise. 그래서 otherwise는 뭐야? 그렇지 않았다면 이라고 얘기한 거야. 그러면 그렇지 않았다는 게 뭐야? 이렇게 여러 군데에서 나오지 않았다면 이런 얘기지. 그렇지 않았다면 would not be able. 그래서 뭐라? 사용 가능하지 않았을 거래. About the people, 그 사람에 관해서 이런 건데 지금 일단 뭐가 있냐면 전치사가 있어요. 그치? About. 그치? About이 있어. 그러면 이제 우리가 정리해 볼 게 뭐냐면 다면 피드백이라는 것이 어떤 정보를 제공한다라고 얘기했잖아. 근데 그 정보가 otherwise는 이렇게 여러 군데에서 다면 피드백을 하지 않았다면 이 뜻이야. otherwise는 그렇지 않았다면. 그렇지 않았다면 be available. 그래서 would not be available, 이용 가능하지 않았을 거래. about 뭐에 대해서? 그 사람이 being rated 했어. 그러면 about이 전치사잖아. 그러니까 우리 뭐 볼 수 있어? 동명사 보이죠? 어디에? 여기. 동명사인 거는 알겠는데 뭐가 붙었어? be rated. 그지? 그럼 뭐야? be 피피네. 그럼 뭐? 수동이죠.
자, 그러니까 사람은 사람인데, 아, 그, 아, 아니, 아니, 아니야. 잠깐만요. 이렇게 보지 마. 아, 이렇게 보지 마. 미안해요. 아, 이렇게 봐도 되는데, 이거보다 이게 나을 것 같아. 분사가 나을 것 같아. 그 사람이 평가받는 데에 관해서도 괜찮은데, 이게 나을 것 같다. 이걸로 볼게요. 수동으로 볼게요. 그럼 얘는 분사지. 분사인데 뭐 붙은 거야? 수동태. 자, 이 사람이 평가받으니까 이게 분사로 쓴 거예요. 근데 being rated. 두 가지로 다 봐도 되거든요. 그 사람이 평가되어지는 거에 대해서 그렇지 않았다면 사용하지 않았어요. 이것도 괜찮고 평가되어지는 사람에 관해서 그렇지 않았다면 쓰여지지 않았을 정보. 이해됐어? 두 가지 다 돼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가 being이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rating 같은 게 오면 안 돼. 제일 안 좋은, 제일 답으로 선생님들이 많이 써놓을 만한 게 이런 거죠. 그 다음에 혹시 선생님들이 이렇게 쓸 수 있어. having rated 이렇게 써놓으면 또 막, 어? 어쨌든 아이엔지가 있는데? 막 이렇게 보일 수 있거든요. 근데 얘들아, having rated는 뭐야? 완료 분사예요. 그러니까 한 시제 과거가 된 거지 수동이 아니에요. 어, 이해됐어? 그러니까 being이 있어야 돼. having rated도 안 되고 rating은 당연히 능동이니까 안 되고. 이해돼? having 피피는 능동이야. 한 시제 과거라는 거지 수동이 아니에요. 네. 그러면 다면 피드백이라는 것이 뭐 한다라는 거야? 다면 피드백을 하지 않았다면 그 사람이 평가되는 그 사람에 관해서 우리가 몰랐을 정보를 제공한다라는 거야. Because 왜냐면 it provides 이게 데이터, 데이터를 정, 어, 그 제공하기 때문에. 근데 그 데이터는 from common perspective라고 하면 뭐야? 그냥 평범한 일반적인 관점에서 나온 거. 아니면 뭐야? unique perspective야. 독특한 관점에서 나온 거. 지금 생각해봐요. 원래 그냥 평범한 관점이라는 거는 보통은 우리가 만약에 누구를 평가해. 그럼 보통 누가 누구한테 평가받아요? 상관한테 평가받지. 뭐 이런 거는 뭐겠어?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거야. 어, 일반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거야. 근데 자기 자신에 대한 평가라든가 아니면 자기 동료라든가 아니면 손님에 대한 평가, 그런 게 아주 일반적이라고 할 수 있어? 그렇지 않은 거죠. 그래서 뭐야? 굉장히 그들만의 독특한 관점이라는 거지. 그지? 독특한 관점에서 나오는 그러한 데이터를 제공하기 때문에. 이해됐어요? 네. 그 다음 봅시다. For example, 그 예시를 한번 들어주겠대. 예를 들어서 subordinate and peer, 그래서 부하 직원하고요. 그 다음에 자기의 동료들은요. have different experiences, 그래서 뭐를 한대? 다른 어떤 다른 경험을 가지고 있대. 그지? 그러면서 뭐라고 했냐면 어 relationship이라고 했잖아. 그죠? 그래서 뭐 뭔가 이 사람들이 어? used 아니에요?
아, and겠죠? 이거 내가 잘못 받은 거 아니야? and일 것 같아. 경험과 다른 경험과 relationship 관계를 제공한대. With their manager라고 해서 그러니까 그들의 매니저와 있는 그런 단계 관계하고는 좀 다른 그러한 관계를 제공합니다. 이해됐어요? 부하 직원과 동료는 뭐를 갖는다? 좀 더 다른 경험과 관계를 and예요. 경험과 관계를 가집니다. With their manager, 그래서 그들의 매니저와 than 뭐보다 do the manager's bosses. 그래서 그럼 봐봐. 지금 주어가 뭐냐면 부하 직원이든지 subordinate이든지 아니면 동료인 거야. 나의 동료들. 이 동료들이 뭔가 다른 경험을 가질 수밖에 없지. 경험과 관계를 가질 수밖에 없지. 누구랑? 자기의 매니저랑. Than 뭐랑은 다르냐면 매니저의 보스가 그렇게 하는 것과는 달리. 근데 이거 기억나요? As나 than 같은 애들은 뭐가 된다? 도치가 잘 된다. 그래서 누가 앞으로 온 거야? do가 여기 앞으로 튀어나온 거야. 그치? 그 매니저의 상사들이 do 하는 것보다 이렇게 된 거잖아. 그러면 이 do는 뭘 받는 거예요? 가지는 것보다 이거지. 그치? 그래서 이거 어법상 어떻게 낼 수 있어? 선생님들이 여기를 are 이렇게 써놓은 경우가 있다. 근데 이거는 대동사인 거예요. are가 아니라 일반 동사를 받았기 때문에 뭐가 와야 돼? do가 와야 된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거 지금 다면 평가 피드백이니까 어떻게 했어? 다면 피드백은 어떤 사람에 대해서 한 명에 대해서 평가를 내리는데 누구 한쪽에서 위에서 어, 상사가 보고 내리는 평가 이게 아니라고 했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만 있는 게 아니고 뭐, 뭐 동료들, 그 다음에 뭐 부하 직원, 그치? 그 다음에 또 누구 있어? 뭐 손님, 고객 이런 애들이 다 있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다 그들만의 관점에서 내리는 평가. 자, 그러니까 뭐라고 했냐면 이 상사가 내, 어, 상사가 이 사람하고 맺는 관계, 그 다음에 동료나 부하가 이 사람과 맺는 관계는 어떻다? 다를 수밖에 없고, 그죠? 다를 수밖에 없다. 그들의 그것과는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Multi-source feedback은 다면 피드백은 may also reduce 또한 줄여줄 수 있어요. 많은 형태, 뭐의 많은 형태? 중요한 단어지. Bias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이 단어 되게 중요합니다. 편견의 많은 형태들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편견을 없앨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어. If 만약에 all parties, party는 뭐예요? 뭔가 이 담당자, 관계자를 얘기해. 이, 이 상태에서 우리가 무슨 관계를 맺을 때 서로 담당하고 있는 사람들 party. 그래서 자, 모든 관계자들이 are told 뭐 했어요? 들었다는 거지. 말해진 거니까 heard예요.
Hear 들었어. 뭘 들었냐면 that 이하를. 그들의 평가가 will be compared with 뭐뭐랑 비교될 거라고. Rating 평가인데 assigned 할당이 됐단 말이야. by others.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할당된 평가랑 비교가 될 것이다. 이 말이 무슨 얘기예요? 모든 이 참가자들에게 이거 이 평가 관련된 사람들에게 뭐라고 공지를 했냐면 야, 니네가 내리는 평가 있잖아. 어, 네가 그들의 평가, 네가 내리는 평가가 뭐야? 다른 사람들에게 또 할당된 다른 사람들이 내리는 평가 있잖아. 자, 이거와 비교될 거야. 이렇게 얘기를 했대. 자, 얘기를 듣는다면 그렇게 말을 듣는다면 they are likely to 그들은 뭐뭐 할 경향이 높아요. Be more 좀 더 어떻게 될 거래. Objective는 뭐야? 객관적인. Partial은 뭐야? Part는 어떤 부분이잖아. 그러니까 치우친, 편견을 가진 이런 의미가 돼. 편파적인. In their assessment 자신의 평가에서, 자신의 assessment 평가에서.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만약에 네가 내리는 평가가 만약에 선생님이 현아에 대해서 뭔가 평가를 하라고 했어. 근데 이제 얘기를 하면서 뭐라고 했냐면 민성아, 현아가 어떤지 평가해봐. 어 이런 식으로 얘기했어. 하영아, 평가가 어떤지 해봐. 라고 얘기하면서 뭐라고 했냐면 하영아, 너가 내린 평가가 다른 애들도 또 반에 낸 애들이 현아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했는지 이걸 다 볼 거야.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야. 그죠? 그 원래 내가 좀 별로였어, 현아가. 그래서 아, 꼴보기 싫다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이걸 다 비교를 한대잖아요. 그러면 내가 내리는 평가만 어떻게 돼? 유독 튀겠지. 그러니까 어떻게 된다? 아, 좀, 좀 그럴 거 아니에요. 그치? 그래서 뭔가 이제 뒷얘기를 들어봐야 알겠지만, 아, 왠지 평가가 객관적일 것 같은 느낌이죠. 뒷얘기 보세요. When combined야. 그럼 뭐야? 접속사 있지. 근데 그 뒤에 뭐야? 합쳐졌다고 했잖아요. combined 피피 된 거 봐주세요. 아, 아씨. 어, 피피. 어. 그럼 뭐야? 요렇게 된 거야. Combined 접속사 있고, 뭐 했을 때 합쳐진 평가들이지 are consistent 뭐야? 뭐가 됐다라는 거야. 일관된이에요. 일관된. 요 단어도 중요하지. 합쳐진 평가가 일관됐을 때 decision 결정인데 about managers future with the, the organization. 그래서 그 조직에서의 관리자의 미래에 대한 결정이 can be made 이루어질 수 있다. 그치? 뭘 가지고? with greater confidence. 그래서 좀 더 큰 확신을 가지고 내려질 수 있을 겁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그러니까 뒷 내용에 뭐라고 하냐면 일관되다라고 얘기했잖아. consistent. 물론 뒤에 거에 대한 설명은 아니에요. 그 앞에 말에 대한 설명은 아닌데 우리가 이렇게 해가지고 평가를 다 시켰어. 자, 이 평가를 다 모아봤거든. 이게 일치가 되면 이 매니저에 대해서 지금 평가를 내리고 있는 거잖아. 이 매니저, 어, 이 조직에서 이 매니저에 대한 우리의 결정이 좀 더, 아, 괜찮네. 이렇게 될 거라는 거야. 자, 그러니까 이 위쪽에서 뭐가 와야 돼? Objective 해줄 것이다. 그러니까 모아보면 어떻게 돼? 앞에서 물, 문장에서 뭐라고 했냐면 좀 편견이 줄여진다라는 말이 있었잖아요. 이 앞쪽에서 무슨 말?
Multi-source feedback을 하면 편견이 줄여줄 수 있어. 요 말이 있었고 그래서 그거의 예시인 거잖아. 뒤에 얘기가 뭐라고 했냐면 만약에 이게 편견이 줄여진다고 했으니까 요 의미에 따라서 올 수 있는 게 뭐가 되냐? Reduce, 요거 체크해 볼게요. Reduce many forms of bias를 줄인다고 했으니까 좀 객관적이 된다라는 거야. 그리고 뒷말에서 또 무슨 얘기 나왔어? 이렇게 뭐 여러 가지로 얘기를 한 다음에 총합, 총합이 된, 어, 종합을 시켜버린 합쳐진 rating이 consistent 하다면 이렇게 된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고 평가를 내리면 사람들이 어느 정도 객관적인 평가를 내린다는 거야. 자, 그러니까 이 합쳐진 평가가 되게 일치가 됐어. 그러면 그 조직에서 뭐 할 수 있다는 거야? 이 매니저의 미래에 대해서 어, 얘를 승진시킬 것인가 아니면 여기서 좀 좌천을 시켜서 어, 어디 지방으로 보낼 것인가 하는 결정을 할 때 뭐를 가지고 결정할 수 있다? 좀 더 자신감 있게 결정할 수 있다. 아, 얘는 그렇단 얘기네. 아, 위에 상사한테만 잘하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한테도 다 잘하네. 이렇게 결정할 수 있다라는 거지. Also 또한 if 만약에 이제 이거에 대한 얘기 계속 붙죠. 만약에 이 평가가 쇼 보여준단 말이야. A high level of agreement, 굉장히 높은 수준으로 합의를 합의가 됐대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다 동의를 했다라는 거야. 그 매니저는 may be more willing to be willing to예요. 뭐 뭐 할 것이야. 근데 be more willing to야. 더 기꺼이 뭐뭐 할 거예요. 기꺼이 동사 원형 할 겁니다. Accept criticism. 그래서 비판을 받아들여, 비판을 거부해. 아니, 나를 둘러싼 우리 상사만 그렇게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밑에 직원도 얘기하고 아, 내 동료들도 다 그렇게 얘기해. 그럼 모든 사람이 그렇게 얘기한다는 거 아니에요? 모든 사람이 그거 잘못됐어 라고 하면 받아들여야지. 그거를 거부하는 거는 좀 잘못된 거 아니야? 그리고 accept지. 자, 그렇다면 아, 뭐 그 사람도 그렇게 얘기한다면 나도 맞는 얘기겠죠? 라고 받아들인다는 거야. Because 왜냐면 it comes from sources. 그것이 왔으니까. 어디에서 왔어? 출처들에서 왔으니까. 자, 어떤 출처들이냐면 other than 이 뒤를 보면 the immediate supervisor. 그래서 위에 직 바로 immediate는 원래 즉시에 이런 뜻이 있잖아요. 근데 그 뜻 말고 바로 연결이 된 바로 위에 직속의 이런 뜻이 있어. 직속 상사야. 직속 상사를 자, other than은 뭐뭐 이외에 이 뜻이에요. 자, 아, 직속 상사 이외의 다른 어, 그런 출처에서 이 비난이 왔으니까.
우리 직속 상사가 나한테 일 더럽게 많이 시켜 먹고서는 어? 야, 이 새끼 뭐 좀 일도 느려요. 막 이렇게 얘기했다고 하면 내가 되게 빡이 치는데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야. 내 직속 상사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나보고 좀 느리다고 말을 해. 그럼 내가 느린 거지. 그죠? 그러니까 이 사람 이외의 내용에서 왔기 때문에 어 그래요. 내가 받아들일 수 있어요? 이렇게 된다라는 거야. When rating disagree. 그래서 뭐 평가들이 일치를 하지 않아요? 좀 다르단 말이야. 그러나 하고 그래서 연결사가 그러나가 된 거지. 그러나 평가가 일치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그 매니저는요. will be reluctant to. 아, 얘는 무조건 무조건 아셔야 돼요. be reluctant to 뭐 동사 뭐냐? 뭐뭐 하는 것을 꺼리다. 얘는 많이 나옵니다. 뭐 하는 것을 꺼릴 거야? accept 받아들이고 act on criticism. 그래서 그 비판에 따라서 act on은 뭐뭐에 따라 행동하다요. 그 비난에 따라서 행동하는 것을 꺼릴 겁니다. 이해됐어요? 네. 내용 별로 어렵지 않죠? 얘는 그럼 뭐에 대해서 얘기했어? 다면 피드백의 장점을 쭉 얘기한 거야. 장점을 얘기한 거야. 그러면 다면 피드백의 장점이 결국에 뭐라는 얘기예요? 이 다면 피드백이니까 이게 출처가 어떻게 되는 거야? 한 군데에서 나오는 게 아니지. 그치? 자, 그렇기 때문에 얘는 이게 여러 군데에서 나오기 때문에 아무래도 뭐가 적다? 편견이 줄어든다. 그치? 근데 이 편견이 줄어든다는 장점이 뭐가 있냐면 이걸 받아들이는 사람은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느낀다는 거야? 이 의견에 대해서 객관적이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거지. 편견이 줄어드는 게 왜 그러냐? 판단을 내리는 사람도 객관적이게 되고 받아들이는 사람도 비교적 어 객관적이구나. 이거는 어 어쩔 수 없는 거구나 라고 하기 때문에 이러한 비난에 대해서 이런 게 있으면 비난에 대해서 비난 수용을 좀 쉽게 만들어준다는 거야. 나에 대한 비난이 있을 때 다면 피드백을 받아서 나에 대한 평가가 좀 좋지 않은 부분이 있어. 근데 그게 일방에서 하는 거라면 받아들이기가 어렵지. 근데 여러 군데에서 받아들이니까 아, 아무래도 편견이 적고 객관적이기 때문에 비난을 수용하기가 좀 더 쉽게 됩니다. 그러나 만약에 이게 그렇지 않다라고 얘기하면 어떻게 된다? 아무래도 이게 어, 다 여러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지 않으니까 그거에 따라서 하기가 어렵다.
주민사무소에서 주민등록 사실 조사
어. 자, 그래서 요거 확인을 해볼게. 저걸 붙여도 저 정도 소리가 나더라고요.
사실 조사
자, 다면 피드백이라는 것이 쭉 설명 정의가 나오고, 자, 다면 피드백이 어떤 정보를 제공한다고 했고, 그렇지 않았다면 이렇게 얘기했어요. 음, 사용 가능하지 않았을 정도야. 그러니까 이거는 뭐야? 다면 피드백을 하지 않았다면 이런 얘기였고, 그다음에 여기에서 뭐가 중요해요? Being rated. 그래서 평가되어지는 거기 때문에 수동이 있다라는 거 반드시 보셔야 돼요. 수동.
이천이십오 년
그 다음에 이제 이거에 대한 예시가 있었어. 그지? 예시가 있는데 이 subordinate란 peer는 누구 매니저하고는 조금 다른 경험과 관계를 가진다. 이런 얘기였어요. 그래서 여기 문법적으로 do가 온다라는 거. are 하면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이 다면 피드백이라는 것은 또한 뭐를 한대? bias를 줄여준다. 그래서 여기는 빈칸도 괜찮습니다. 이게 지금 전체적으로 뭐에 관한 얘기냐면 다면 피드백의 장점에 관한 얘기거든요. 네. 그래서 다면 피드백의 가장 큰 장점이 뭐냐면 편견을 줄여준다는 거야. 편견. 편, 어느 한쪽만 나에 대해서 평가를 하면 그 사람이 가진 편견이 있겠지. 그지? 근데 여러 군데에서 평가를 한다는 거의 당, 장점 뭐냐면 편견을 줄여준다. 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거 빈칸으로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최대 장점이기 때문에 이거는 다면 피드백의 장점을 다루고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다음에 물론 어휘 문제가 나왔습니다만 여기도 되게 좋죠. 이거 되게 객관적이다. 어, 이 평가에 대해서 객관적이 될 것이다. 이거는 언제 객관적이라는 거야? 야, 너 혼자 평가하는 게 아니고 여러 사람이 다 평가를 할 거야. 그리고 너의 평가가 비교가 될 거야 라고 했을 때. 자, 그래서 뭐가 돼? 평가는 합쳐진 거니까 combined, 이 합쳐진 게 어떻다면 일관되다면 아무래도 이 매니저에 대해 미래에 대해서 결정하기가 좀 더 쉽더라. 그래서 뭐를 가질 수 있다. 그래서 with greater confidence 이렇게 얘기했지. 좀 더 자신 있게. 얘들아, 근데 이거 기억나요? 얘들아? with 플러스 추상명사 뭐라고 했지? 부사. 그럼 부사지. 그러니까 얘 뭐야? greatly confident, confidently. 매우 confidently인데 confidently는 뭐야? 매우 자신감을 가지고 이렇게 쓸 수 있죠. 네. 그 다음에 또한 만약에 굉장히 높은 수준으로 합의를 본다라고 하면 아무래도 이 비난에 대해서 잘 받아들일 수 있다. 그죠? 직속 상사에게서만 온 거는 직속 상사는 나를 좀 미워할 수도 있잖아. 그지? 근데 그게 아니니까. 근데 뭐, 뭐가 된다면, 만약에 이제 여기서 문제되는 게 뭐야? disagree가 된다면, 합의가 되지 않는다면 아무래도 reluctant하게 된다라는 거. 그래서 그 비난을 받아들이는 것과 그다음에 그 비난에 따라서 행동하는 것을 좀 꺼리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reluctant가 있으면 좀 어휘 문제로 내기도 괜찮아요. 이게 아무래도 빈도수가 높으니까. 그래서 다른 애들을 좀 바꿔서 낸다든지 하는 방식으로 다른 어휘 쪽으로 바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얘는. 그래서 얘는 다면 피드백의 장점에 대해서 여기서는 단점은 얘기하지 않았어요. 나쁜 게 아니라 마지막 문장도 다면 피드백의 단점이 아니야. 다면 피드백에서 합의가 되지 않는다면, 어, 그 의견이 합의가 되지 않으면 일어나는 일이지, 그게 뭐 단점이라든가 부작용에 대해서 설명하지 않았어. 다 이건 장점에 대해서만 설명을 했어요. 네.